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주 나의 모든.
아멘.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 집사님의 귀한 가정을 사랑하는 교우들도 방문케 하시고 하나님의 큰 사랑과 거룩한 뜻을 품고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고 이 시간 주 성령이 충만히 임하여 주시어서 이 예배 가운데 좌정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오니 받아주시옵시고 예수의 생명을 확인한 즉시 하늘의 보고를 열어주셔서 정말 하늘의 풍성한 것들이 온 심령마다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또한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된 자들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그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아름답게 심겨지고 뿌리내려서 하늘나라의 복된 열매들을 거둬들일 수 있는 은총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합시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예, 세상 사람들이나 보통 그리스도인들조차 강해지려고 보다 큰 능력을 갖기 원하며 남보다 더 힘을 주며 살아가고 있음을 표면적으로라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살아오면서 그러한 부분들을 많이 목격했을 줄 압니다. 한글 성경을 기준으로 이사야 욥기서들보다 신명기에 보면 유독 강하신 하나님의 표현들이 가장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는 시편이 가장 많이 표현되어 있을 줄로 생각을 했는데 시편은 이렇게 우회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들이 많지 않나 그렇게 여겨지는데, 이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강하신 하나님을 주로 생각하고 강하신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 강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예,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마귀의 능력이 그렇게 약한가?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게 크신가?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의아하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를 아담이 사탄에게 빼앗긴 이후 세상은 마귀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 창조 말씀의 법에 부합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지혜롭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의 권세를 잃어버린 것을 이 땅에서라도 취하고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의해서 인간을 통해서 세상 권세를 취하게 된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늘로부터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전까지는 항상 하나님의 권능과 마귀의 권세가 동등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야 되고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아니다라고 부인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우리 믿는 성도가 어떤 생각과 어떤 의식을 붙잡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따라서 합시다. 믿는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의식을 붙잡는가가
믿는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의식을 붙잡는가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과 세상의 육신의 생각을 따르는 것으로 우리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권능과 마귀의 권세가 힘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의식인 육신의 통로의 생각, 자의식을 붙잡게 되면 성령이 역사하지 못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생각을 따르고 성령의 생각을 따르게 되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의식을 붙잡느냐가 하나님의 권세와 마귀의 권세의 그 승패가 갈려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철저히 하나님의 자신의 말씀의 법대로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 땅의 세상에도 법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나 그 법을 일 점 일 획도 다 완벽하게 지키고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완벽하게 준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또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묘수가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에 숨겨져 있는데, 앞에서 언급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강한 것에 있지 아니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것에 있지 아니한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세상의 권세에 너무도 연약한, 나약한 모습을 보이시면서 모든 이들에게 실망감을 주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들의 약함을 가지고 세상을 구원하셨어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묘수이고 지혜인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약함을 통해 세상을 구원할 수 있었을까? 그걸 생각하면 그것은 아들이 아버지께 대하여 죽기까지 순종한 능력인 것입니다. 즉 아버지의 사랑으로 움직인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약함은 드러나지만 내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는 것, 그것이 그것이 강함이고 그것이 능력이고 그것이 권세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들 예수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며 예수의 벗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은 아버지 말씀밖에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묘수이자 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약한 사람은 자기 연민으로 인해 약한 척하면서 관심을 사거나 반대로 자기에게 힘주며 타인의 관심을 꾀하는 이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람은 아들의 사랑을 따라서 자신의 약함을 통해 다른 사람을 높일 때 주님의 강한 능력이 나타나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기억하시고 교회에 헌신하며 또 이시사님과 사역자로 세움받은 우리 이전도사님의 사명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거룩한 빛으로 채워지고 또 넘쳐나는 가정이 되시기를, 또 우리 교우와 함께 충만한 가정들 되시고 아름다운 주님의 영광을 날마다 바라보며 비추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항상 내주하여 주시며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아버지 너의 약함을 통해서 나의 강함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강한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상고하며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진리의 말씀들을 평생도록 간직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약함 속에서 주님의 영광만이 찬란히 드러나는 복된 생애가 되도록 은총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하늘나라를 향하여 활짝 펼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예배와 우리의 생애를 높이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에 늘 들려지는 생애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